자, 이번 시간은 물의 자동이온화에서 일단 산염기, 그 다음에 아레니우스 산염기, 브랜스테드 로우리의 산염기 이 정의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산과 염기의 성질, 뭐 통합과학에서 많이 언급했던 내용이라 조금 빠른 템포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산성, 염기성 구분하는 내용이죠. 산성은 어떤 산의 공통적인 성질이 산성인데 어, 물에 녹았을 때 어떤 이온을 내놓는 물질입니까? 수소 이온을 내놓는 물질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산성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지, 그지? 그 다음에 염기성은 물에 녹았을 때 수산화 이온을 내놓는 물질이 염기성의 공통적인 성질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놈들은 우리가 공부할 때, 자, 산성은 일단 무슨 맛이 납니까? 신맛. 염기성은 쓴맛. 그 다음에 자, 요 두 가지 내용이 중요하지. 산성은 금속과 반응해서 수소기체를 발생합니다. 여기에 나와 있듯이 요 마그네슘이라는 금속과 자, 염산이 반응을 하잖아, 그지? 그러면 자, 수소기체가 발생한다. 발생하는 기체 정도를 좀 외우시고, 이제는 이제 고이 정도 화학을 커버하려면 이런 한글로 화학 반응이 나오면 화학식을 좀 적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계수도 맞출 줄 알아야 되고. 그래서 금속과 반응하면 수소기체, 그 다음에 탄산칼슘과 반응하면 이산화탄소기체. 자, 탄산칼슘도 씨에이씨오쓰리잖아, 그지? 염산과 반응하면 염화칼슘, 물, 이산화탄소라는 기체. 요거 일 단원 화학 반응식에서도 많이 나온 반응이니까 이 정도는 기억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리트머스 종이 삼푸불 염불푸. 그래서 지시약 네 가지 종류 이것도 다 암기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산성이든 염기성이든 이제 용액이 전류가 흐르냐 흐르지 않냐 요걸 결정하는 게 누구야? 그 용액 안에 이온이 있느냐 없느냐야, 그지? 근데 산성이든 염기성이든 일단은 이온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전류가 흐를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염기성 물질은 특이하게도 뭐예요? 단백질을 녹이는 성질이 있다. 뭐 이런 내용이 나와 있지, 그지? 자, 그래서 지시약이 나와 있기 때문에 지시약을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시약은 자, 액성이 산성, 중성, 염기성에 따라서, 그죠? 자, 여기가 산성, 중성, 자, 염기성 요렇게 세 가지 액성이 있을 때 제일 먼저 리트머스지. 그러면 산성일 때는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가 삼푸불 붉은색으로, 중성은 의미가 없고요. 염기성은 붉은 리트머스 종이가 푸른색으로 변합니다. 그 다음에 페놀프탈레인 용액이 있습니다. 피피 용액. 자, 색깔이 산성일 때 무색, 무무, 빨, 적색.
그 다음에 메틸 오렌지 용액이 있었지, 그지? 오렌지 용액은 빨주노초 파남보 할 때 빨주노, 빨노노. 그 다음에 비티비 용액은 노초파, 노초파, 빨주노초 파남보. 요 흐름대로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요 색깔을 묻는 문제는 안 나오는데 기본적으로 어떤 문제의 흐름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단백질을 녹이는 성질이 있으면 그건 누구다? 염기다. 기억을 해두시고. 자, 레몬즙, 뭐 시트르산, 식초, 아세트산, 사이다, 탄산 이런 것들은 산성. 그 다음 비눗물, 제산제, 아, 속 쓰릴 때 먹는 중성화를 시키는 용액입니다. 하수구, 세정제, 단백질을 녹이는 성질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 부분은 큰 내용이 없으니까 일단 지나가도록 하게요. 할게요. 자, 이번 시간에 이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내용이 나옵니다. 어떤 내용이 나옵니까? 아레니우스의 산염기의 정의, 그 다음에 브랜스테드 로우리의 산염기의 정의, 그 다음에 루이스 산염기의 정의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우선 한번 요약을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산과 염기를 구분할 때, 자, 책에는 이제 두 종류만 나오는데 저는 세 가지를 설명해 드릴게요. 자, 아레니우스의 산염기, 그 다음에 이름이 좀 어려워요. 브랜스테드 로리의 산염기, 그 다음에 루이스의 산염기야. 아레니우스의 산염기는 물에 녹았을 때 무엇을 내놓는 물질입니까? 수소이온을 내놓는 물질, 그 다음에 수산화 이온을 내놓는 물질이 아레니우스 염기고, 브랜스테드 로리의 산은 양성자가 수소이온이지. 양성자 주개, 염기는 양성자 뭡니까? 받개. 이렇게 암기를 하시면 되고, 자, 이제 루이스의 산염기는 전자쌍을 이용하는 겁니다. 전자쌍을 이제 받는 놈이 받개가 산이고, 전자쌍을 주는 놈이, 그지, 염기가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이제 아레니우스 산염기의 정의에서는 이 산은 자기 분자에서 수소라는 놈이 나와야 돼. 수소이온이. 그래서 지금 여기에 보면 일단 산들이 나오면 일가산, 이가산 이런 게 나오지, 그지? 이온화 아직 모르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다시 공부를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런 내용들이 염산이 일 몰이 이온화되면 일가산의 경우에는 수소가 일 몰, 일 몰 이렇게 나와, 그지? 근데 이가산의 황산의 경우에는 얘 일 몰이 어, 이온화가 되면 얘 이 몰이 생겨, 그지? 얘는 일 몰이 생기고. 그래서 일 몰당 자, 수소이온이 두 개가 나오는 이런 산을 우리가 이가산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뭐 세 개가 나오면 삼가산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 그치, 그지? 그래서 산들은 다 공통적으로 이런 수소 이온들이 나오기 때문에 뭐야? 공통적인 성질을 나타내고요. 음이온의 종류가 다르기 때문에 다른 성질을 나타낸다. 그래서 아레니우스 삼염기를 얘기할 때 분자에 수소가 있더라도 얘가 이온화할 수 없는 메테인, 그죠? 그 다음에 어, 또 분자 내에 수산화 이온이 있긴 하지만 씨에이치 쓰리 오에이치, 메탄올 이런 것들은 여기에 있는 이 어, 알코올기가 떨어져 나가지 않지, 그지? 그래서 염기가 아니다, 그지? 그래서 아레니우스 산염기가 정의가 되려면 반드시 물에 녹아서 수용액에서 수소이온이나 수산화 이온을 내놓을 수 있는 물질들을 우리가 아레니우스의 산, 그 다음에 수산화 이온을 내놓는 물질을 아레니우스 염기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자, 이 염기도 일가 염기가 있고 이가 염기가 있어. 얘 일 몰이 이온화되면 일 몰, 일 몰. 얘 일 몰이 이온화되면 양이온은 일 몰이고 음이온은 이 몰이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항상 우리가 어, 전자 이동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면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팁입니다. 예를 들면 뭐 E, 뭐 엠지 투 플러스 뭐 이런 게 나오면 여기에 있는 이 E 플러스는 성질을 나타내는 값이야, 그지? 전하량이라고 얘기를 하지, 전하량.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요 놈은 결국 뭐야? 입자수, 몰수의 개념이야. 그래서 항상 전자를 잃는 놈이 있으면 얻는 놈이 있지, 그지? 항상 입자수에다가 곱하기 전하량을 해주게 되면 항상 요 값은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요거 기억을 해주세요. 나중에 산화환원할 때 굉장히 많이 쓰이는 내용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부분에 뭐 산의 이용, 탄산은 탄산음료 제조, 염산은 합성고무나 피브이씨 원료, 질산은 비료나 물감 원료, 황산은 비료나 배터리 원료. 그 다음 염기는 수산화나트륨은 비료나 종이 제조, 수산화칼륨은 전지의 전해질이나, 그 다음에 수산화칼슘은 석회수, 수산화마그네슘은 제산제, 탄산수 나트륨은 베이킹파우더, 암모니아는 비료재료. 그래서 조금 많이 등장하는 예시들이 어떤 예시들이냐면, 자, 여기에 보면 탄산, 염기성에서 자, 수산화나트륨 비누, 그 다음 수산화칼슘이 석회수야, 그 다음에 수산화마그네슘 제산제, 베이킹파우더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하지요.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산성과 염기성을 나타내는 이온의 확인 실험. 자, 요것도 좀 간단하게 갑시다. 지금 그림과 같이 장치하고 전류를 흘려주면, 자, 푸른 리트머스 종이. 지금 여기에다가 푸른 리트머스 종이를 깔아놨네, 그지? 그리고 여기에 어, 질산칼륨을 넣어놨는데 얘가 이온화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칼륨 양이온과 질산이온, 음이온으로 이온화가 되지, 그지? 그 다음에 요 염산이 이제 주인공인데 요 염산이 이온화되면 수소이온과 그 다음에 염화이온으로 이온화가 돼요. 그럼 여기에는 지금 이 아이들 양이온은 당연히 무슨 극으로 이동하니? 마이너스 극, 얘도 똑같이 마이너스 극으로 이동하고 얘는 플러스 극 쪽으로 이동하고 플러스 극 쪽으로 이동을 하는데, 지금 이 문제에서 묻고자 하는 내용이 지금 실질적으로 이제 이 질산칼륨은 전해질이니까 놔두고 이 염산에서 과연 수소이온과 염화이온 중에 누가 산성을 띠는 물질인지를 알아야 되잖아, 그지? 그래서 일단은 이 수소이온은 양이온이니까 마이너스 극 쪽으로 이동을 하잖아, 그지? 그래서 어, 산성을 띠는 놈이 마이너스 극 쪽 방향에 뭐가 색깔이 변했잖아, 그지? 그러면 아, 산성을 띠는 성분은 수소이온, 양이온이구나, 그지? 왜? 음이온은 플러스극으로 이동하는데 색깔 변화가 없잖아, 그지? 그래서 자, 이렇게 이온이 어, 있을 때 양이온에 의한 것인지 음이온에 의한 것인지 이런 지시약의 색깔 변화를 일으키는, 자, 이 원인이 되는 이 산성 물질이 양이온이냐 음이온이냐 이걸 파악하는 내용이 요 내용의 필수적인 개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붉은색 리트머스 종이를 푸른색으로 변화시키는 이런 놈이고, 똑같이 여기도 위에 건 생략할게요. 엔에이오에이치 수산화 나트륨을 이온화시키면 나트륨 이온과 수산화 이온으로 일단 이온화가 되고, 자, 요것도 얘는 플러스 극 쪽으로 이동하고 얘는 마이너스 극 쪽으로 이동을 하는데 색깔 변화가 무슨 극 쪽에 있었습니까? 어, 플러스 극 쪽에 있었습니다. 플러스 극 쪽에 있었으니까 아, 염기성의 성질을 띠는 놈이 누구구나? 수산화 이온, 음이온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아레니우스 지금 산하고 염기를 지금 정의하고 있는데 요런 아레니우스의 산염기 요 한계점들을 좀 잘 보세요. 자, 아레니우스 산염기는 수용액이 아닌 조건에서는 어, 적용한 수용액이 아닌 조건에서는 적용할 수 있다, 없다? 없다. 반드시 물에 녹았을 때 그때 자기 분자에서 또는 물질에서 수소이온이나 수산화이온이 나와야 됩니다. 자, 그래서 대표적으로 요 암모니아라는 친구가 나와 있잖아, 그지? 이 암모니아는 본인 스스로 여기다 써볼까요?
암모니아는 얘는 분자에 수산화 이온이 안 붙어 있어, 그지? 물하고 반응하면 엔에이치포오에이치라는 수산화 암모늄이 생기고, 요게 수용액에서 암모늄 이온과 수산화 이온을 나타내서 얘를 우리가 염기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본인 자체에, 그지? 이 덩어리에 수산화 이온이 존재한다 안 한다? 하지 않기 때문에 아레니우스의 염기에 대한 정의에는 포함이 되지 않는다라는 얘기잖아, 그지? 됐습니까? 자, 그래서 그거 하나 기억을 좀 해두시고요. 자, 또 우리가 기억을 해둬야 될 내용이 하나가 있습니다. 아레니우스 산의 경우는 아레니우스의 정의와 달리 어, 수소 이온은 수용액에 홀로 존재하지 않고 물과 결합하여서, 자, 요 이온 이름 좀 외워주세요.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 하이드로늄 이온입니다. 됐습니까? 실질적으로 요 반응도 어떻게 진행되어 있는지 보자면, 자, 우리가 루이스 전자점식을 배웠었잖아요. 그지? 그러면 여기에 비공유 전자쌍들이 이렇게 있고, 자, 수소라는 요 양이온은 전자가 일단 버려진 거야. 그지? 그럼 어떤 식으로 결합이 형성됩니까? 여기에 있던 전자쌍을 산소가 일방적으로 여기로 제공을 해. 그지? 그치? 이런 걸 우리가 배위 공유결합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잖아. 그지? 그래서 뭐가 만들어집니까? 이렇게 하이드로늄 이온이 만들어지고 얘가 전자를 하나, 그치? 잃은 형태가 됐잖아. 그치? 그래서 플러스 이온 형태로 되지. 이거 하이드로늄 이온, 이거 꼭 암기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브랜스테드 로리의 산 또 나옵니다. 브랜스테드 로리의 산은 양성자 주계라고 외우세요. 양성자 주계. 브랜스테드 로리는 양성자를 주는 놈이 있으면 양성자 받게. 그래서 항상 이런 화학 반응들은 주는 놈이 있으면 항상 받는 놈이 있습니다. 전자든 수소든, 그렇죠? 자, 그래서 자, 양성자 중에 양성자를 주는 놈이 누굽니까? 산성이다. 이거를 잘 기억을 해두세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보면 지금 염산과, 그지? 물이 있으면 반응 후의 내용을 봐, 그지? 여기 있던 수소가 일로 갔네, 그지? 양성자를 얘가 줬으니까 산, 양성자를 받았으니까 염기. 그 다음에 암모니아와 물과의 관계에서는 얘가 암모늄 이온이 만들어지는데 수소를, 양성자를 이쪽으로 줘야 되잖아. 그지? 주계니까 산, 받계니까 염기. 이렇게 되는 내용이고요. 자, 여기 이제 독특한 부분이 보이지? 어? 염화수소와 물과의 반응에서는 이 물이 염기로 작용했는데 암모니아와 물에서의 반응은 이 물이라는 놈이 뭐로 작용합니까? 산성으로, 산으로 작용을 하잖아. 그지? 어? 누구와 만나느냐에 따라서 산으로도 작용하고 염기로도 작용하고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양쪽성 물질이라고 얘기를 하지. 그지? 그래서 조건에 따라 산으로 작용할 수 있고 염기로도 작용할 수 있는 물질을 우리가 양쪽성 물질이라고 얘기하고, 일일이 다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 좀 자주 나오는 어, 물질들이 물하고 그 다음에 탄산수소 이온이잖아. 그지? 탄산수소 이온. 여기서 원래 탄산이온이 씨오쓰리 투 마이너스야. 근데 여기에 어 이거 여기에 수소 이온이 딱 붙으면 어떻게 돼? 전하량이 하나 없어지지, 하나씩. 그러면 에이치 쓰리 씨오 쓰리 마이너스라는 탄산수소 이온이라는 놈이 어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겠지, 그지? 자, 그 다음에 염화수소와, 그치, 대표적인 산염기의 반응에서 얘가 또 양성자를 줬으니까, 아, 얘가 산이고 얘가 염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내용이 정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단원은 기본적으로 한 문제 정도 낼 수 있는데, 이 화학 반응식만 잘 눈여겨보면 누구나가 쉽게 맞출 수 있는 부분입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개념인 짝산 짝염기에 대한 개념을 마무리를 해볼게요. 짝산 짝염기. 자, 짝산 짝염기는 결국은 짝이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정반응에서의 산염기, 그지? 그 다음에 역반응에서의 또 산염기. 그래서 반응 전 산과 염기를 매칭을 시키면 돼, 그지? 자, 그럼 요걸 한번 설명해 보자면요. 지금 정반응에서는 지금 얘가 이쪽으로 어떻게 됩니까? 양성자를 이렇게 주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가 산이고 얘가 염기가 되는 거고, 이게 정반응일 때야, 그죠? 그 다음에 역반응일 때는 이쪽 방향일 때는 얘가 얘가 되는 거잖아, 그지? 양성자를 이렇게 줘버렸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가 산이 되고 염기가 되고, 그죠? 그래서 마무리는 아, 반응 전에 염기와 반응 후에 산의 관계, 그지? 이게 짝산 짝염기. 반응 전에 산과 반응 후의 염기, 이 관계가 짝산 짝염기의 관계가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됐죠? 많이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개념 확인 문제로 우리가 배웠던 개념 잠깐 복습해보고 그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개념 확인 문제. 산성과 염기의 성질. 산성, 금속과 반응하여서, 그지? 산성 물질은 무조건 금속과 반응해서 수소기체. 이런 거는 좀, 좀 빡상하게 좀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푸른 리트머스 종이를 무슨 색으로 변화시킵니까? 붉은색으로 변화시킵니다. 그 다음에 염기성은 무슨 성질이 있어? 미끌미끌. 그지? 그러니까 무엇을 녹입니까? 단백질을 녹이는 성질이 있어서 자, 미끌미끌하고 붉은 리트머스 종이를 무슨 염불 푸잖아. 그지? 푸른색으로 변화시킵니다. 푸른색. 그 다음에 산염기 수용액에서 어, 무엇이 들어있으므로, 무엇이 들어있었습니까? 이온이 들어있으므로 전류가 흐른다. 아레니우스산은 물에 녹아서 무슨 이온입니까? 수소이온을 내놓는 물질이고, 그 다음에 아레니우스 염기는 수산화 이온을 내놓는 물질입니다. 그 다음에 브랜스테드 로리의 산염기 양성자 주개지. 다른 물질에게 수소이온을 내놓는 물질이 뭐예요? 산이고, 다른 물질로부터 수소이온을 받는 물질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염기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 그 다음에 조건에 따라 산으로 작용할 수 있고 염기로도 작용할 수 있는 물질, 얘를 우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양쪽성 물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조금 독특한 용어지. 양쪽성 물질. 자, 그래서 물, 탄산, 황화, 황화수소산, 그죠? 황화수소 이온, 그지? 그다음 짝산 염기, 뭐의 이동에 의해서? 수소 이온의 이동에 의해서 산과 염기가 되는 한 쌍의 염기입니다. 자, 일 번 산과 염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동그라미 열차는 것은 X로 표시하십시오. 물에 녹아서 수소이온을 내놓는 물질은 아레니우스의 산입니다. 맞고요. 그 다음에 다른 물질로부터 양성자 밖에니까 얘는 브랜스테드 로우리의 염기지, 그지? 틀렸고요. 그 다음에 브랜스테드 로우리 산염기의 정의는 수용액에서 일어나는 반응에서만 산과 염기를 설명할 수 있다? 아니지. 얘는 이제 아레니우스 산염기를 할 때 이 말을 써야 되지. 자, 이번에 염화수소는 물에 녹아서 수소이온을 내놓기 때문에 수소이온을 내놓기 때문에 아레니우스 산입니다. 수산화 나트륨은 물에 녹아서 수산화 이온을 내놓기 때문에 아레니우스 뭐예요? 염기입니다. 그 다음에 그림은 염화수소와 암모니아의 반응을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자, 염산과 암모니아를 브랜스테드 로리의 산 염기로 구분을 하십시오. 어우, 브랜스테드 로리의 산. 얘가 양성자를 줬네. 그치? 주개니까 얘가 산. 브랜스테드 로리 산이야. 얘는 밖에니까 염기. 그래서 브랜스테드란 말을 생략했습니다. 자, 이런 반응들이 나오죠. 보면 자, 얘가 어떤 모양으로 변했어? 이렇게 변했잖아. 그지?
또 얘가 이렇게 변했으니까 아, 이렇게 줘야 되는구나. 그래서 얘가 브랜스테드 말 뺄게요. 양성자 주개니까 얘가 산, 브랜스테드 로리의 염기는 에이치 투 오 물이 염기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요거를 이쪽으로 줬네, 그지? 얘가 산, 물이 염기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엔에이치 포 플러스에서 어, 여기 양성자를 일로 줬네, 그지? 그러면 암모늄 이온이 산, 탄산 이온이 염기로 작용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봤을 때 이쪽으로 이렇게 줬네, 그지? 양성자를. 얘는 산, 여기는 뭐가 되는 겁니까? 염기가 되는 거잖아, 그지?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양쪽성 물질로 작용한 이거 보자. 이것도 여기 있던 이게 그러면 물이 여기서 밖에니까 염기를 작용하고, 여기에서는 암모늄 이온이 되려면 이렇게 줘야 되잖아, 그지? 얘 산으로 작용하네, 그지? 그래서 화학식을 적으시오라고 했으니까 물 에이치 투 오 이렇게만 적으면 돼, 그죠? 그 다음에 다음에서 짝산 짝염기 관계인 물질의 쌍을 있는 대로 고르십시오. 자, 이렇게 돼 있으니까 선생님이 이거 어떻게 하라고 그랬지? 일단은 정반응에서 얘가 이쪽으로 양성자를 줘야 되잖아, 그지? 그럼 얘가 산이고 얘가 염기고, 그 다음에 역반응에서 또 뭐라고 그랬죠? 역반응에서 자, 얘가 이제 이렇게 진행을 할 때, 아, 양성자를 이렇게 줘야 되잖아, 그지? 얘가 산이고 얘가 염기고, 어떻게? 역반응이 일어날 때를 이제 이야기했을 때야. 그러면 짝을 찾아야지. 산과 염기 짝 찾고 산과 염기 짝을 찾으면 이렇게 연결한 게 짝산짝 염기의 관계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암모니아와 암모늄 이온이 짝산 짝염기의 관계고, 물과 수산화 이온이 짝산 짝염기의 관계입니다. 알겠습니까? 전반적으로 조금 쉬웠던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